이게 내가 29살 먹때로 기억을 합니다. 이른 봄부터 기도하면 이상하게 눈물이 나는 거요. 기도만 하면 눈물이 줄줄 나요. 그래서 기도하면서도 야, 이상하다. 왜 이렇게 눈물이 나고 별 특별한 어떤 회개도 안 되는데 눈물이 나는 거예요. 기도하며 생각에 어떻게 이렇게 눈물이 났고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때 나에게는 아들, 딸, 남매를 두었고 그 4월 달에 둘째 딸을 낳아서 3남매를 기르고 있었거든요. 그랬는데 양력으로 8월 말경쯤 됐어요. 한 번은 농사일을 하고 집에 점심 먹으러 와서 보니까 큰 애 진순이가 열이 펄펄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안식 보고 물어보니까 어젯밤부터 열이 그렇게 나고 보챘다고. 애가 아주 죽을 상이에요. 하나님께서 나 사주시겠지 하고 기도만 하고 다시 논에 가서 일을 하고 밤에 돌아와 보니까 더 아주 애가 열이 펄펄 나고 그래요. 그런데도 병원에 갈 생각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되겠지 그런 생각만 하고 그날 밤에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데 이상하게 마음이 안 맞춰지는 거요. 낮에 일을 했기 때문에 아주 피곤해서 그런지 졸음만 막 쏟아져요. 울며 졸며 기도하면서 생각을 병원에 가야겠는데 병원이 어디에 있는지 가본 적도 없고 깜깜한 밤중에 용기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밤새도록 아이고 나 죽겠네 하고 울고 엄마 품에 가서 좀 있다가 또 이제 둥글고 그런데도 기도가 안 받쳐져요. 울며 기도하며 졸며 그러다가 12시쯤 거의 돼서 숨졌습니다. 내가 생자식을 죽였구나. 죄책감과 후회와 원망과 또 하나님께 대한 불평 쏟아져 가지고 아주 괴로움이 시작되었어요. 그때 그 괴로움은 참으로 지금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마음을 얻다가 정할 수가 없어요. 세상에 다 쓸데없구나.
인생관도 가치관도 이 생각이 바꿔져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괴로운 날을 지내면서 시간이 약이라더니 시간이 지내면 잊혀지겠지 하고 지내는데 그때 총회에서 공문이 왔습니다. 제2 신학을 개강하는데 1964년 11월부터 65년 1월 말일까지 3개월간 신학을 청강하실 분은 차비량해서 떠나라, 그런 공문이 왔습니다. 그때 안식구와 상의하고 서울 기동교회에 총회가 있었는데 거기서 3개월간 신학을 했죠. 배워진 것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전 목자로 나설 생각은 해보지 않고 정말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겠구나, 그런 믿음을 가지고 참 왔지요. 와가지고 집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있었는데 1966년 전도자로 이제 발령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전주교회를 시작으로 해서 36년 동안 12교회를 다니면서 목회를 했죠.